손승락이 라이센스가 해결이 됐는지 이름도 돌아왔고 미니 face on도 제대로 됐고 face on이 된 거라고는 하는데 전혀 손승락 안 닮았고 커터가 새로 나왔어요. 한번 손승락의 커터 체감구속 실험 보러 갑시다. 하나도 안 닮았어. 자, 원래대로 꼭지점 커터. 어, 좀 각도가 되게 크다. 뭐야, 완전 슬라이더급인데? 이렇게. 좀 별론데? 자, 이번에는 꼭지점 말고 센터라인에 십자가 모양으로 던져줄 거예요. 커터만 볼 겁니다. 이미 손승락은 지난번에 체감구속 실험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초구엔 볼 던져야 된다. 바깥쪽.
네, 알아요.
어, 이쪽이 오히려 좋은 것 같아. 이쪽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되게 애매한데? 어, 또 이거 괜찮았네, 방금도. 게이지 오십 퍼센트 채우고 있는 거지?
아니요? 한 삼십 퍼센트?
에이, 게이지 오십 퍼센트 채워줘야지. 패스트볼인데. 이번에는 게이지 오십 퍼센트씩 채워줘서 커터만 골고루 풀카운트 후에 삼진 잡는 걸로 해서 던져봐.
오케이.
게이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어, 각이 너무 크다. 오. 음. 이번 타자 볼넷 줘봐, 볼넷.
아, 네.
몸쪽 하단.
어, 딱, 딱 던졌어.
몸쪽, 몸쪽. 어, 하이패스도 괜찮았어. 자, 이번에는 슬라이더 커터, 슬라이더 커터 이런 식으로 해서 바깥쪽에다가 커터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게 놓고 슬라이더는 까-, 같은 코스에 볼로 빠지게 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바깥쪽으로.
이거 커터 게이지 몇?
반.
어?
반, 반.
반. 아, 이번에 중단으로. 오, 아, 하단, 어, 하단, 하단 괜찮아.
어, 하단.
아, 뭐 거의 비슷한데? 이번에는 중단, 중단 바깥쪽에다가 슬라이더 먼저 볼로 던지고, 그 다음 커터, 커터 스트라이크로 던져봐.
오케이.
손승락 커터 체감 구속 한번 제대로 봤는데, 음, 조금 애매하다. 그리고 구종가치도 너무 낮아. 손승락은 오히려 포심보다 커터의 구종가치가 높아야 되지 않나? 슬라이더랑 커터랑 그닥 체감 구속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네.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될지는 만나봐야 알겠고, 상문이 고생했고, 녹화는 여기까지.